네, 반갑습니다. 함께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말라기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말씀입니다. 천오백 년의 사랑의 아쉬움. 예, 성경의 동시대 사람들, 예, 말라기가 이제 구약의 마지막 부분이어서요. 성경의 동시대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씨 팔 세기의 사람들, 예, 일 번입니다. 선지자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가, 유다의 왕 아하스, 히스기야, 그리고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 예. 두 번째, 바벨론 제국 시대의 사람들, 선지자 스바냐, 하박국, 나훔, 예레미야, 오바댜, 에스겔, 다니엘, 남유다의 왕 여호야긴, 시드기야, 그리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세 번째입니다. 페르시아 제국 전반부 시기의 사람들, 총독 스룹바벨, 제사장 예수아, 선지자 학개, 스가랴, 다니엘, 그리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 네 번째, 페르시아 제국 후반부 시기 사람들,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 말라기, 그리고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 예, 말라기는 역사 순서에 따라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읽고 난 후 통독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성경은 어, 이 역사 순이 아니어서요. 어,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앞에 있고 말라기는 예, 구약의 마지막에 있습니다. 역사 순서에 따라 보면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말라기는 거의 동시대의 사람들이므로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읽고 말라기를 공부하면 이해가 빠르고 쉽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동시대 페르시아 시대 그 제국 시대의 사람들이란 것입니다. 천오백 년의 사랑의 아쉬움, 말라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답답한 마음. 예, 말라기서의 오십오 구절 중 사십칠 구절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인데 이 비율은 모든 예언서 중 가장 높은 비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천오백 년간의 사랑을 슬픈 대화 형식으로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시내산에서 제사장 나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때부터 말라기 때까지 천오백 년 동안이나 변함없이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간 이래 구백여 년 동안 제사장 나라 언약을 지키지 않을 때가 많았고 바벨론 포로와 예루살렘으로의 귀환 후에도 잠시 잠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듯 하다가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께서 지난 천오백 년을 돌아보시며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말라기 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슬픈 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에게 사랑을 고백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그러자 이스라엘은 시큰둥하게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며 하나님께 되묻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다가 사백 년 후에 이스라엘에게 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천오백 년간 이어온 하나님의 긴 사랑의 줄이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천오백 년의 사랑은 아브라함 한 사람과 그의 후손 민족을 통해 결국 모든 민족을 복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예, 말라기 그러면 일 장부터 사 장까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슬픈 대화, 말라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말라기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예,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쓸쓸한 가슴 아픈 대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칠십 년의 훈련 기간을 마치고 돌아와서 정말 이제는 잘 할 것이라 기대했던 귀한 공동체는 안타깝게도 시간이 갈수록 점점 냉소적으로 변해갑니다. 아, 그들은 큰 민족으로 만드시고 제사장 나라 삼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시큰둥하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년을 하루같이 사랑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한 기간보다는 하나님을 등진 기간이 더 많았습니다. 그토록 하나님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하고 늘 교만하여 범죄하는 이스라엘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그들이 대답합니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쓸쓸하고 가슴 아픈 대화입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들과 백성의 범죄입니다. 말라기 일 장 육 절에서 삼 장까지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제사장 나라, 제사장들의 죄악을 드러내시며 말씀하십니다. 제사장들이 차마 페르시아 제국의 총독에게 바칠 수 없는 제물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의 제물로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제사에 있어 내용보다는 형식이며 충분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제사장들의 죄악을 지적하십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예. 또한 백성의 죄악도 하나둘 폭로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단에 더러운 떡을 놓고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을 제물로 바치는 등의 기계적인 예배, 우상숭배, 이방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 젊었을 때 맞이한 아내를 버리는 백성의 이혼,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의심, 하나님의 것인 십일조와 봉헌물, 도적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악한 말로 대적하는 죄 등 그들의 죄악은 손으로 다 꼽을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과 성벽을 쌓은 후에 더 이상 우상숭배는 없었지만 그들의 마음, 제사장들의 마음, 형식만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에 있어 내용보다는 형식적으로 그들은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제사장의 사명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 위임 후 첫 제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제단 위의 번제물과 기름을 사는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예, 제사장 취임식입니다. 두 번째는 여리고 성 정복을 위해 앞장선 제사장들입니다. 예, 제사장이 어떻게 했습니까? 언약궤 메고 앞에서 나아갔다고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다섯 가지 제사의 집례입니다. 제사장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가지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매일 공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잡아야 될지, 어떻게 각을 떠야 될지 이걸 열심히 또 훈련해야 합니다. 처음 제사장 취임부터 이 말라기까지 제사장들이 해야 될 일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라기 와서 제사장들의 마음은 형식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사명과 멀어진 제사장들의 예언입니다. 첫 번째는 엘리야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그리고 아하스 때 제사장 우리야, 그리고 세 번째 미가의 제사장 비판, 네 번째는 느헤미야 때 제사장의 비판. 예, 사명과 멀어진 제사장들입니다. 또 다섯 번째 말라기 때 제사장의 비판, 여섯 번째는 안티오쿠스 사 세 때 성직 매매, 그리고 일곱 번째 예수님 때 성전 청결 사건, 예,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벌였던 예루살렘 성전에서 행했던 일들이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낱낱이 드러냈습니다. 천오백 년의 아쉬움, 이 세 번째 말라기 사 장입니다. 하나님의 침묵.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 더 이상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를 보내지 않고 침묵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긴 침묵 후에 다시 시작할, 시작하실 상징적 의미로 엘리야를 보낼 것을 언급하십니다. 말라기 때 언급된 엘리야 이야기는 그 후 중간사 사백 년을 보내고 세례 요한으로 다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엘리야 때에 삼 년 동안 침묵하셨던 것처럼 엘리야가 다시 오기까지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그의 자녀된 이스라엘과 대화하기를 좋아하셨습니다. 그들이 제약된 길로 갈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돌아오라고 애타게 부르셨습니다. 막대기를 들어 벌을 주시고 남의 나라의 포로로 다녀오게도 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 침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닌 사백 년 침묵하시겠다라는 선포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 침묵의 준비 기간을 보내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여호와의 날 전에 엘리야를 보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백여 년의 침묵 후 약속, 하나님의 약속대로 엘리야인 세례 요한이 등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인생들을 포기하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사백 년 침묵은 더 깊은 사랑의 실체를 보여주시기 위한 침묵이었습니다. 천오백 년 사랑의 아쉬움, 다시 그 사랑 침묵으로 마음속에 담아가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말라기까지 천오백 년 동안 한 민족을 사랑하시기 이, 이 긴 이야기를 돌판, 마음판 이야기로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시작을 해서 말라기까지 천오백 년 동안 한 민족을 사랑하신 이 긴 이야기, 돌판, 마음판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신 은혜 언약의 기반 위에 출애굽하신 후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에 세운 쌍무 언약을 모세가 들고 나온 두 돌판에 새겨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돌판에 새긴 언약을 지키지 못함으로 레위기 삼 단계 징계를 모두 받았습니다. 바벨론 칠십 년 포로 기간 동안 형벌을 달게 받고 그들의 돌 같은 마음이 제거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살아가고, 살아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예레미야와 에스겔 때 마음에 새긴 새 언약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언약 속에서 새롭게 시작된 재건 공동체가 일 차, 이 차, 삼 차 귀환하며 제사장 나라가 리셋됐습니다. 이 놀라운 일이 있고 난 후 점차 귀환 공동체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이때 말라기 선지자가 형식주의에 빠져버린 제사장과 백성들을 질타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언약에 기반한 강력한 예고를 전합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라고 구약 성경이 마무리되며 하나님의 침묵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침묵 사백 년 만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율법과 선지자를 완전하게 하시며 새 언약을 성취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그 사랑 침묵으로 마음속에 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천오백 년의 사랑은 아쉬움을 남기고 긴 침묵으로 들어갔습니다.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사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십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외치는 선지자 세례 요한이 나타나기 전까지 말입니다. 천오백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 끊임없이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많은 선지자를 통해 그토록 사랑을 고백하셨건만 그들이 끝내 입을 열어 하는 말이 어떻게 사랑하셨나이까 라는 반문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그들에게 침묵하시는 하나님. 하지만 이 침묵의 의미는 완전 포기가 아닌 더 깊은 사랑을 위한 준비였습니다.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 희생이었습니다. 어떻게 라고 반문하는 그들에게 이렇게 사랑한다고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 친히 아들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준비가 끝나는 그 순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랑의 결정체로 이 땅에 내려오십니다. 구약 삼십구 권의 대단원의 막이 내렸습니다. 이제 중간사 사백 년을 거쳐 신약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를 수렴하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시며 말라기 이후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십니다. 말라기 선지자 때의 귀한 공동체 사람들처럼 마음이 빠져버린 형식주의자들이 되지 않고 언제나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기적이 들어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튼튼한 밑바탕 위에 세워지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복과 은혜가 넘치는 믿음 생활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한 가지 광고 드립니다. 어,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어, 매주 월화 오후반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숲과 나무 통성경학교 어, 개강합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 예, 성경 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역사순 성경 통독 스토리 공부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누구나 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어, 등록하셔서 어, 함께하는 우리 조 박사님과 통성경 강사님들 그리고 저와 함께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